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는데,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자, 이런 주제로 같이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이집트에 가보면은요, 여러분들이 혹시 들어보셨겠지만은 카르낙 신전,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새벽에 소개해드렸던 피라미드, 이런 아주 뭐 불가사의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 카르낙 신전은 룩소에 있는 신전인데 그리스, 그리스의 판테논 신전, 그리고 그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을 합친 것보다 더 크고 웅장한 것이 카르낙 신전이에요. 그 신전에는 신전 자체가 세 개가 있는데, 이 신전을 언제 만들었느냐 하면은 천, 에, 만들기 시작했냐면 천, 비씨 천구백구십 년경, 그러니까 비씨 이십 세기에 이미 이 건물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피라미드는, 어, 기자의 그, 어, 피라미드, 쿠푸왕 피라미드는요, 제가 말씀드렸죠. 비씨 이천오백팔십구 년 그때 이미 만들어져서 음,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 이렇게 일컬어지는 건물이 바로 쿠푸왕의 피라미드입니다. 그러니까 비씨 이십육 세기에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언제 사람이냐 하면은요, 요셉, 모세, 아, 요셉 모세는 우리가 출애굽을 십오 세기 또 십삼 세기 이론이 두 가지가 있지만은 십오 세기라고 하더라도 십오 세기 사람이에요. 비씨 십오 세기 사람. 그리고 또 십삼 세기를 하면은 비씨 십삼 세기 사람. 요셉은 거기다가 한, 한 사백, 넉넉 잡아 한 사백오십 년 합한다 하더라도 뭐 동일시대에 한 비씨 한 천구백 년도, 어, 그러니까 비씨 십구 세기 사람, 뭐 이렇게 쳐줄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을 때, 그리고 모세가 출애굽을 시도했을 때 이미 엄청난 건축물인 기자 피라밋이 있었고, 그리고 카르낙 신전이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질문 드린 건 뭐냐면은, 왜 이렇게 세계적으로 위대한 건축물들이 성경에는, 모세 오경에는 한 점도 아무 소개가 없냐 이 말이지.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어? 그 위대한 피라미드, 어?
보면은 입이 떡 벌어지는 그런 피라미드. 카르낙 신전 다 하죠. 어. 입이 떡 벌어져서 이게, 이게 인간의 작품인가 할 정도로 그렇게 여기시던 그런 카르낙 신전, 그리고 또 어, 피라미드 같은 것들이 왜 성경에는 무슨 뭐 좀 이렇게 뭐, 뭐 쓸, 본문에는 못 쓴다 하더라도 주 달고 테베, 열룩소, 어, 테베에는 이런 신전이 있어서 가히 엄청나더라, 뭐 이렇게 주라도 좀 달아놓을 것 같은데, 어? 왜 안 내? 성경의 시각으로 볼 때 그런 신전과 무덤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면은 입이 떡 벌어지는 건축물이지만은 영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로 무너뜨린 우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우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교회 건물, 교인 수를 중요시 여기고 자랑하던 양적 성장의 가치를 무너뜨렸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교회 건축하는 몇 평 짓나요? 어, 교회 얘기하면은 아, 그 교회 교인들이 몇 분이나 출석하십니까? 어, 일 년 예산이 얼마나 됩니까? 뭐 이런 것을 우리 뭐 목사님들이 모여서 할 때 제일 먼저 교회를 소개할 때 흔히 하는 얘기고, 우리 장로님들이 모여서 그 교회 이 소개할 때 흔히 하는 얘기예요. 그러나 지금은 그 얘기 아무도 안 합니다. 그건 우문이에요. 어, 지금 사회적 거리를 두게 하는데 그 교회 얼마 모인다 하는 말이 우문이죠. 우문. 아무도 묻지 않아. 아무도 묻지 않아. 이제는 교회의 영향력을 그 교회 건물이 어떻다는 둥, 헌금 액수가 어떻다는 둥, 교인 수가 얼마라는 둥으로 그 영향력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방문하는 흔적, 숫자가 몇이 되느냐 따라서 그 교회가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느냐 없느냐 판단하고 가늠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흐름을 우리 교회 지도자들이 빨리 간파하고 우리가 준비하고 해나가야 된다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우상 얘기가 나와서 오늘 이 우상에 관한 얘기를 먼저 서론적으로 여러분 드렸어요. 자, 오늘 본문 내용, 어제 우리가 묵상한 내용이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이었는데, 그때 우리가 무엇을 묵상했냐면은 천지 창조, 출애굽 구원 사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심에 대해서 찬양한 내용을 우리가 함께 설명을 했습니다.
출애굽, 그리고 또 홍해를 가르고 시내산, 그리고 광야 생활에서는요, 사실상 이방신들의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농경 생활, 농경 문화에 적응해 가면서 가나안 땅의 그 소위 농경 문화를 배경으로 한 우상 숭배, 우상 이방신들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여호와 유일신이, 유일신앙이 상처를 받게 되고 훼손되기 시작하고 위협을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 이십일 절은요, 이런 가나안 땅의 우상들과 여호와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을 비교하면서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앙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노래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우상. 우리가 우상 하면은 불상, 상이니까 아, 무슨 뭐 이렇게 부적 뭐 이런 것들로 생각하는데 물론 우상입니다. 조금 정리를 합니다. 우상이란 게 뭐냐? 우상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인간이 고안해 만든 것을 보고 우상이라고 그래요. 인간의 필요에서 인간이 고안해서 만든 것, 창작해서 만든 것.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보면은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하고 아주 정리를 딱 내려버렸어. 어. 이건 여호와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란 말이죠. 어? 비교할 수. 그러면은 인간의 필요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기에 그 인간의 필요에서 인간이 고안하는 우상을 만들까? 여러분, 인간의 필요가 뭡니까? 아, 건강, 건강. 여러분, 장수, 오래 사는 거, 어, 부, 재물, 응? 쾌락, 어, 우리 자녀 잘 되는 거, 우리가 출세하는 거, 뭐 이거 우리 인간의 요, 어, 욕망이며 또 욕구이며 우상이 아닌 욕, 필요가 아니겠어요? 이런 것들을 대상화시켜서 형상화시킨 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은 가나안 땅에 있는 바알신, 아세라신, 그게 뭐냐 이 말이지. 그 바알과 아세라신은 소위 그 신의 이름을 풍요의 신이라고, 풍요의 신. 어? 풍요의 신. 농사 잘 되게 하는 신. 그게 풍요의 신으로 끝난 게 아니라 사람이 풍요로지 뭐 합니까? 성적 쾌락을 추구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은 성적 쾌락과 관계된 신이라는 거예요. 신. 두 번째로 우상이란 무엇인가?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 인간이 의지하는 것, 인간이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인간이 보람으로 느끼는 것, 인간이 기쁨으로 느끼는 것을 보고 우상이라 그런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우상이란 게 뭔가? 불상 뭐 이런 것도 우상이지만은 우상이란 건 뭐냐 하면은 하나님 이외에 인간이 의지하는 것, 또 인간이 의미를 부여하는 것, 그리고 인간이 그 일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는 것, 그리고 기쁨을 느끼는 것, 그런 대상을 보고 우상이라 그런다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요, 어, 의지할 게 없습니다. 그것이 없으면요, 사는 의미를 못 느껴요. 그것이 없으면요, 사는 보람을 느낍니다. 못 느낍니다. 그것이 없으면요, 사는 기쁨이 없다고 할 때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우상. 현대인들에게 우상이 될 가능성이 많은 대상은 돈, 인기, 자녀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순서에 순번에 앞서 있는 거죠. 여러분, 자녀가 우상이 된 부모는 어떻습니까? 자녀의 성적이 오르고 내리고 등락에 따라서 부모의 감정이 up down 돼 up down 돼 up down. 성적이 좋으면 그날따라 입맛이 얼마나 좋고 사는 재미가 없죠. 사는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 근데 무슨 중간고사고 무슨 뭐 전체 하는 시험에서 또 성적이 떨어지면은, 그래서 목표하는 그 대학이 희미해지면은 사는 재미가 싹 가시면서 내가 왜 살았는지 모르겠다 이 말이지. 내가 무엇을 살았지? 뭐 이렇게 되는 것은 이거는 이미 우상의 단계에 넘어갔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것이 없으면은 의지할 게 없고, 그것이 없으면은 사는 재미를 못 느끼고, <clears throat> 그것이 없으면은 사는 보람을 못 느끼고, 그것이 없으면 삶의 기쁨을 못 느끼는 바로 그것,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우상이 나쁜 이유가 뭐냐? 우상은 우리를 올가매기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뭐 부모님 세대가 다 그랬지만은 우상을 섬기면요, 집 안에 못 하나 못 박습니다. 여러분 아셨, 어린 시절 경험했죠? 집. 왜냐하면은 손이 없는 방을, 방향을 봤어야 돼. 손이 없는 방향에 못질을 해야지, 손이 있는 방향에 못질을 하면요, 우환이 생긴다고 믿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십장가 그리고 이사도 마음대로 못합니다. 택일을 해, 택일을 해야 돼. 꼭 택일을 해야 됩니다. 이사를 언제 하는 게 좋을지, 시집장가 언제 하는 게 좋을지 꼭 택일을 했어요. 이렇게 우상을 섬기면요, 모든 그 우상은 우리를 제어하게 됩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죠. 연예인이 인기라는 우상에 사로잡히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 인기가 떨어지면은요, 그 공허감을 못 이겨서 자살을 합니다. 자살.
예전에는 그냥 박수를 받고 그냥 칭송을 받고 신문 기사가 그냥 그냥 달려들는데 이젠 잊혀진 인물이 되었어. 그때 밀려오는 공허감 때문에 공허감 때문에 삶을 포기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영혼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이 갈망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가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데서 그 갈망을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우상이라고 말하는데, 이때 우상은 인간을 전적으로 구속하고 사로잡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 물음은 뭐냐면, 혹시 너희들에게는 무슨 우상이 없니? 어? 어? 너희들에게는 어떤 우상이 없니? 라고 묻고. 저도 어째 좀 생각을 좀 해봤어요. 혹시 나에게 우상이 없을까? 저는 한때 교회 성장이 저의 우상이 된 적이 있습니다. 제 우상. 이천삼 년도 우이교회, 전교에서 섬기던 우이교회 부임해보니까 교회 출석이 한 삼백 명 조금 넘어요. 십 년 동안 성실하게 목회를 했더니까 교회 출석이 구백 명을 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 배로 성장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십 년이 지나자마자 그 다음부터 성장이 둔화되기 시작하더니까 성장이, 성장이 정체되더라고요. 정체. 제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해지기 시작. 어? 그래서 다각도로 원인을 분석해 봤어요. 그런데 딱히 그 원인이 나오지 않아. 어? 뭐 원인이 나오면 원인을 해소하면 되는데, 예, 되는데 아무리 다각적으로 분석을 해보고 해도 원인이 나오지 않아요. 성장이 둔화가 되니고 또 성장이 정체되니까 목회가 행복해지지 않더라고요. 난 그당 그때부터 목회 행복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목회가 가장 직, 직업으로 나면 행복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세상에. 근데 목회가 행복해지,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해지. 여러분, 사실 한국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여러 면에서 성장을 학습한 세대입니다. 국가 경제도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것을 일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연세가 오십, 육십, 칠십 대에서는 뭐 국가 경제가 십 퍼센트, 어떤 때는 십이, 십삼 퍼센트, 십 밑으로 떨어지면 망하는 줄 알았어. 그렇게 일상이 돼요. 교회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개척하면요, 아무리 바보스러운 목회자라 하더라도 삼 년 내로 예배당을 짓고 자립을 했어요. 이게 우리의 일상이었습니다. 국가 경제를 보나 교회 성장으로 보나 다 그렇게 성장이 우리 익숙해 있어. 그런데 그렇게 성장이 학습된 우리에게 있어서 성장이 정체된 것은 교인들이 저를 보고 아무 소리 하지 않았지만 제가 불안해서 못 견디겠더라고요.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생각했어요. 목회의 본질이 뭔가? 음. 그럼 목사의 자기 정체성이 뭔가? 내가 목사인데 이 목사가 뭐 하는 거냐? 하는 그런 문제를 고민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해드리고 그분의 뜻에 민감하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분이 가자면 가고 그분이 서자면 서고 내 욕심, 내 목표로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겠다. 교인 한 분 한 분을 헌신자로 세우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성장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것은 교인 한 분 한 분, 그분이 남자든 여자든 배운 사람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든 교회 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이 적게 했던 사람이 중요한 것이 그 사람 한 사람인데 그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고개를 끄덕끄덕할 만한 헌신자로 세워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헌신이라는 책을 우리 교회 때부터 쓰기를 시작한 거예요. 쓰기를 시작. 그래서 아, 이렇게 하나님 갑자기 우리 수표교회를 저를 이렇게 인도를 하셔서 여기서 완성을 한 거 아닙니까? 완성을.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우리 청년들이 부르던 찬양이 아니겠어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께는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 삼고 우상처음으로 여기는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오늘 또 울고 불고 불안해하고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든 것 내려놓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